대왕님, 여기 유통인데 여기 왜 왔어요?
아이 참, 여기 딱 보세요, 형님. 홀 영업합니다. 여기 그리고 맛이 진짜 맛있어.
아, 정말요?
예, 맛있어요. 가봅시다. 여기는요, 홀이 딱 있어. 예. 안녕하십니까, 여행작가 대왕TV 인사드립니다. 제가 찾은 이곳은요, 원주 기업도시의 린 닭갈비 유통이라는 곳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린 닭갈비 유통이라는 곳인데요, 정말 맛있고요. 더 나아가서 여기는요, 닭갈비 밀키트를 판매합니다. 그런데 중량이 1kg입니다. 그러니까 닭갈비집 가면 4인분, 5인분 되겠죠. 금액이 자그마치 16,000원 밖에 안 합니다. 밀키트 1kg에 16,000원. 와, 대박입니다. 물론 택배비는 별도입니다. 참고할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제가 상단과 하단에 다 깔아드릴게요. 중간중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제 맛있는 닭갈비 드시러 가보실까요? 출발! 출발! 두 그릇 주시는 거예요? 네. 이야. 이렇게 닭갈비를 주문하게 되면요, 묵사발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묵사발이요, 1인당 한 그릇이 나옵니다. 그리고 추가 안주로 묵사발을 주문하시면 잘 아시죠? 냉면 그릇에 묵사발 안주가 나오는데요, 단돈 6,000원입니다. 물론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닭갈비 양이 많아서 저희는 추가할 수 없었습니다. 아쉬웠습니다. 이 묵이요, 정말 정말 묵 전문점보다 잘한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물론 맛이라는 것이 객관적일 수 있고 주관적일 수 있지만 제 느낌에서는 정말 정말 맛있는 묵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빠르게 감기를 하면서 보여드릴 건데요, 이왕님하고 저는요, 묵사발을 먹고 먹고 또 먹고 하면서 소주를 마시고 마시고 또 마시면서 대화하고 대화하고 대화하다 보니까 오늘의 메인 닭갈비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닭갈비 함께 보실까요? 출발! 출발! 와, 다 볶아서 오는 거예요?
네, 바로 드시면 돼요.
그렇구나. 보시는 것처럼 여기는요, 익혀서 나옵니다. 바로바로 먹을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고요. 양이 많습니다. 지금 보이는 게 500g 2인분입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나요? 야, 양이 많아서 묵사발 추가 못하겠네. 야, 근데 묵사발 추가하고 싶어. 너무 맛있어. 야, 여기는 익혀서 나온대요, 형님.
바로 요리를 해서 먹을 수 있게 바로 나오네요.
그러네.
너무 편하고 좋은데요?
너무 편하네. 예. 쌍따봉. 이야.
이렇게 양 많은 닭갈비를 먹고 있는데요. 정말 맛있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데요, 우리 여왕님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이 또 나타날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건 일단 이 말씀을 드려야 돼요. 여기는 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 세상에나 지금 이것도 맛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출발! 출발! 이왕님, 이걸 먹고 먹어야지.
네.
벌써 이걸, 야, 우리 역시는, 우리 여왕님은 사람이 아니문이다. 예. 자, 비워보세요. 예.
맞아요. 이건 사람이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예. 사람이 아니문이다.
네, 이건 사람이 아니야. 겨자를.
이렇게 이왕님의 막스가 왔는데요. 아직은 놀라기가 이릅니다. 아니, 또 놀랄 일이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닭갈비 당연히 맛있고요. 그리고 묵사발 완전 맛있고요. 그리고 이 막국수 그냥 죽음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나중에 또 오기로 약속하였습니다. 그런데요, 일단 진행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함께 보시죠. 출발! 출발!
네.
보통은 시켜야지, 곱빼기 시키. 아, 우리 형님 진짜 사람이 아니문이다. 예, 인정. 그래서 제가 안 뺏어 먹을 줄 알았죠? 예, 뺏어 먹을 거예요.
대왕님은 닭갈비만 드셔요?
왜요? 이게 막국수 얼마나 맛있는데, 소문나 있는데, 어우, 참, 그런 게 어딨어요.
대왕님도 사람이 아니에요?
아니요, 저는 사람입니다만, 예.
네, 사람이 아니문이다 하는 분만 드셔요.
아, 그래요?
네.
형님, 두 개 다 비벼. 아, 또 비벼가지고 좀만 주고 다 먹으려고, 예.
맞아요. 요만큼 주고 이거 다 먹으려고 그랬죠, 제가.
다 알아, 내가 이제, 예. 아, 근데 여기가 진짜, 이 막국수가 정말 맛있대요, 이 막국수가.
네.
그래서 안 먹으면 후회 안 되네.
목사발 맛을 보니까요.
예.
맛있어가지고 막국수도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육수의 맛을 보면 알아, 그죠? 예.
네.
이렇게 막국수를요, 비비고 비비고 또 비비면서 수다도 떨면서 즐거운 맛있는 힐링의 시간을 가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양념의 맛이요, 정말 맛있고요. 한번 맛을 보면 헤어나올 수 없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물론 맛이라는 것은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객관적일 수도 있고 주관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기업도시 사시는 분들이 이 막국수를 너무나 좋아합니다.
여왕님 너무 너무 바쁘셔가지고 체인점을 싹 내는 게 아니라 원주 인근 지역만.
네. 네. 아, 원주 지역만 체인점을 내주신다고요?
네. 네.
근데 막국수 먹어보니까요, 체인점을 낼만 해요.
네. 그렇죠. 예.
네.
너무 맛있네. 유통하시고 닭갈비집 운영하시고 체인점 모집하시고. 아.
막국수 소스를 직접 여기서 하신대요.
예, 맞아요.
그런지 소스가 너무 맛있어요.
그래요? 저는 떡, 닭, 아.
저는 야채.
예. 정말 맛있는 닭갈비였습니다. 사실 저희는 소문을 듣고 왔는데요. 온 것을 후회하지 않는 아주 맛있는 맛이었다. 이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린 닭갈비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이 만합니다. 이야. 양이 얼마나 많은지 쌍떡.
쌍떡.
예, 쌍꽃. 예? 아, 따봉, 쌍따봉. 이야. 양님 야채 빼고요. 야채 빼고 닭갈비만 250g이 됩니다. 와, 대박. 들으신 것처럼 1인분의 양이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정말 계속 맛있게 먹게 되더라고요. 여기 온 것을 정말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또 와서 리뷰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나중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왕님, 맛있겠다. 예. 보통 닭갈비집 가면 여왕님 두 명이 가면 3인분 시켜야 되잖아. 와, 여기는 두 명이 가서 그냥 2인분 시키고 막국수 하나 시키고 묵사발 좀 먹고 그러면 와, 너무 배부른데요? 지금 볶음밥을 먹을 수 있을 힘이 되려나 모르겠네. 막국수를 우리 여왕님 시켰죠. 물론 꽃배기로 시켰습니다. 예. 우리 여왕님은 정말 잘 드십니다. 사람이 아닙니다. 예. 우리 여왕님을 사람으로 만들겠습니다. 예.
사람이 아니면 누가 이걸 먹을까요?
아, 여왕님, 아니, 여왕님 사람이 돼야 돼. 예, 맛있겠다. 이야.
이번엔 깻잎에다가 이걸 놔서
예.
먹을 거예요.
아, 이번에 맛있겠다 안 할게요. 여왕님한테 맞으니까, 예.
너무 큰데.
와, 진짜 잘하시네. 제가 여왕님한테 맞아서 맛있겠다 안 할 줄 알았죠? 예, 맛있겠다. 예, 예, 맛있겠다. 오늘도 여왕님하고 알콩달콩하는 태양을 보고 계십니다. 물론 집에 가서 살아있으면 이 영상이 업로드 됩니다.
이렇게 막국수와 닭갈비와 묵사발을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고요. 이제 닭갈비의 마무리 볶음밥을 먹으려고 했는데요. 오늘은 이왕님이 이렇게 말을 하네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여왕님, 우리 이렇게 맛있잖아.
네.
이렇게 맛있어. 와, 이거 봐. 때깔 봐. 너무 맛있어. 이러면 밥도 탁 하령 전용은 밥을 먹어야 돼. 예.
다음에 한 번 더 와요.
아, 더 와야 돼요?
네.
야, 우리 여왕님이 사람이 아니문이다인데 이상하다. 예.
그때를 위해서?
예, 쌍따봉. 예, 그때로 쌍따봉.
네. 그때를 위해서 밥은 아껴두기로.
아, 그래서, 아, 예.
네.
우리 여왕님이 기둥 뿌리가 뽑히는 걸 싫어합니다. 예.
왜냐면 이거 오븐구이 닭갈비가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것을 맛을 봐야죠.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에 한 번 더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닭갈비집에서 막국수가 맛있기가 쉽지 않거든요. 와, 와, 너무 맛있네요. 예. 오늘은 원주 기업도시의 린 닭갈비에서 여왕님과 먹고 먹고 또 먹고 마시고 마시고 또 마시면서 너무나 즐거운 데이트를 하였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오셔도 될 것 같고요. 원주에 계신 분들은 배달시키시거나 택배, 그리고 전국에 계신 분들도 택배를 원하시면 택배로 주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정말 너무 맛있다, 이 말씀은 꼭 드리고 싶네요. 이걸 먹으니까 형님 5분 구이가 뭔지 다 궁금해지네, 진짜로.
맞아요. 오븐구이는 어떻게 나올까 궁금한데요.
네, 궁금해요. 예. 그러면 이 시점에서 우리 사장님을 물어보자고요. 사장님, 저기 혹시 5분 구이는 뭐예요?
네. 오븐에다 구워가지고 숯불처럼 오븐에다 구워서 이제 좀 양념 안 들어가 있는 순수한 맛의 닭갈비인데 이제 그 기본 베이스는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양념, 간장, 소금 이런 식으로. 캠핑용에서 굽는 직접 불에 굽는 거랑은 조금 다르게 걔네랑은 좀 달라요.
아, 직화구이. 아,
직화구이는 아무래도 탄 그을음이나 이런 게 생기는데 오븐구이는 그런 건 없이 기름 좀 안 좋은 기름 조금 빠지고 촉촉하게 먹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응. 아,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여쭤볼게요. 이게 닭갈비 너무 맛있는데, 이게 제가 알기로 포장이 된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아, 그럼, 아, 그래요?
밀키트도.
그러면 밀키트 금액이 어떻게 되나요?
네. 밀키트는 지금 순수하게 고기 무게로 한 1kg 기준에 16,000원.
16,000원이요?
네. 지금 아마 전국 기준에서 저희가 제일 저렴할 거예요. 닭갈비 요즘.
그럼 4인분인데요?
그쵸. 식당 기준으로는 4인분으로 보고.
어, 오,
대신에 이제 뭐 저희가 지금 현장에서 드시는 것처럼 야채라든가 이런 부가적인 건 안 들어가긴 하는데, 집에서 이제 그거는 고객님들께서 직접 오히려 더 그러니까 아시잖아요.
아, 아,
국밥이 맛있는 이유가 자기들이 간을 해서 먹으니까 정말 맛있는 거죠.
음, 아, 아, 음,
똑같아요. 닭갈비도 저희가 조리해드리는데 이게 고객님들마다 다 달라요. 먹는 이 양념 느낌이나 말 그대로 집에 가져가시면은 우리는 좀 더 자극적이게 먹고 싶다 그러면 양념장 더 저희가 드리는데 더 넣어서 드시거나 뭐 이런 장단점이 있어가지고.
아,
오, 사장님 너무 정직하시네.
<laughs>
우리만의 비법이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실 줄 알았는데, 예, 그게 아니시군요. 아, 그러면 만약에 밀키트 구성도 따로 있는 건가요?
네.
밀키트는 기본적으로 양념, 간장, 소금 1kg 단위로만 판매를 하고요.
네.
거기에 이제 저희가 떡이나 우동 중에 사리 하나를 기본적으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아,
아,
거기에 이제 양념 닭갈비일 경우에만
음,
아, 음.
소량의 이제 저희 그 볶음용이 이제 비법이죠. 어떻게 보면 그 양념장을 넣어서 드려가지고 그거는 이제 집에서 조리하실 때 추가로 하실 수 있게.
음, 음. 아, 그러면 혹시 주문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주문하려면 전화번호가 필요한데 몇 번인가요?
742에 네, 033-742-1232번으로 문의 주셔도 되고, 기업도시 오셔가지고 매장에 오셔서 직접 구매도 가능하세요.
033? 네. 알겠습니다. 제가 그럼 예쁘게 잘 정리해서 편집하도록 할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사장님의 일부 인터뷰를 마쳤고요. 나중에 한 번 더 와서 자세한 내용도 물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말 긴 시간 맛있게 먹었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막잔 하시고요.
예.
마무리 하셔요.
막잔인 거예요, 형님?
네.
따라가 보세요, 일단. 예. 막잔이 아니기를. 예. 아, 막잔이네. 이야, 탁 또 들어서 막잔 만드네. 닭갈비 그러는데, 형님, 얘가 두 병, 두 병, 두 병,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이러네.
아, 그래요?
네.
얘가 오랑해, 오랑해, 오랑해. 다음번에 소주 없음, 술 없음. 그러네요.
아, 그래요? 아니, 그래서 제가 한 병, 한 병 이렇게 답변을 했어요. 예. 이제 마무리할게요. 여행작가 대왕TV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 다 드셨네. 참나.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 끝.
행복하세요.
따라기 없다니까. 끝.
끝.
예, 정말 끝내겠습니다.